이단자들이 저 너머에 있다. 준비를 마쳐라. 나의 투사에.
그래, 준비는 됐겠지.
나는 만반의 준비를 끝냈다. 저들도 그럴지 모르겠군.
제가 유물고기님이 학평님이 적당하게 추첨해주세요 라고 했기 때문에 이번 판 제가 맘대로 몇 킬 하는지 맞추는 사람 중에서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.
십 초. 사, 삼, 이,
구독권. 몇 킬 하는지 맞추세요.
저들을 붉은 화염으로 불태워라!
가고 있다.
오 킬이 최대래.
잔악하기 힘을 보여주세요.
회복돼.
너 더블유 없잖아.
그러지. 치유 고맙다.
네가 용기사의 힘을 다룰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느냐? 그럼 증명해봐라. 신단을 점령해라.
오케이.
이단자를 처치했다.
벌써 일 킬. 탑하면 된다니까요. 킬만요, 킬만.
신단을 점령해라. 용기사의 힘을 이어받아 이 비통한 세계를 파괴해라.
아씨, 무빙. 무빙 좋네.
네 실력을 보여라.
나의 선물이다, 용사여.
요긴하게 쓰겠다.
<laughs> 탑만 가, 탑만 가.
타락이 뿌리를 내리게 두지 마라.
아, 이거지.
넌 내 상...
탑만, 무조건 탑만 파.
회복됐다.
자, 이제 킬수 마감합니다.
그러지. 치유 고맙다.
도살자 왜 내려왔냐?
월풍처럼 휩쓴다.
이 특성을 잘 활용해라.
야, 죽었다. 도살자 안 되나 이거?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루비 가셨네요. 방금 전에 말한 루비.
깔끔한 처치야.
아니, 일단 빨간 루비가 잘 안 보여. 기본적으로. 탔다.
전부 잿더미로 만들어버려라.
까비, 까비.
제 심판을 받아라.
Q 한 번만! Q 한 번만! Q! Q!
네 학살이 끝났구나. 학살의 시.
아낭님 안녕하세요. 벌써 사 킬. 뭐 여기서 뭐 우르르르 이미 떨어졌죠?
놈들의
겐지도 하시네. 그럼요.
내게 할 일이
제가 겐지를 또 괜찮게 합니다.
특성을 선택하는 건 허하노라.
아, 이거 근데 아,
저 짐승은 내 남편이 아니다. 이젠 아니야.
아 이거 폭렬참 각이긴 한데.
내 목적을 이루리라.
안되겠다.
순식간에 끝내지.
아, 도살장? 네, 저는 용발 안 가요.
잘 싸웠다, 나의 투사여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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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비키라고! 아씨, 그걸, 그 일부러 맞은 거지. 씨, 나한테 다가오는 거 봐. 아, 홍렬참 갈게요.
원인이 지켜야
용발 잘 쓰면 좋은데 전 잘 못 써요. 그래서 안 갑니다.
내 검은 무뎌지지 않는다.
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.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.
자신이 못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실력 향상의 첫걸음입니다. 저는 인정을 했어요. 좋아요.
용기사는 반드시 존재해야만 한다. 하지만 그게 너일 수 있을까?
몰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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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래.
전투는 계속된다.
이 도살자 어디 있는 거야, 대체? 도살자, 뭐, 아, 안 해? 게임? bottom에 있네? 어우씨.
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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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좋아요.
죽어 마땅하다.
bottom은 정크랫이 맞고.
지왕의 하수 하나 더 늘었구나.
방패벽이지? 네, 방패벽 아니면 저렇게 가면 안 돼요. 아이씨, 비켜! 아!
<laughs> 아니, 너무 좁아갖고.
난 일단 물러나겠다.
저거 되나?
마치
아, 이거 끊겼네? 와, 이거 규탄에 끊긴 거야? 아, 잘 들어갔는데. 와, 규탄에 끊겼네, 이게. 이게 막 눌렀거든요. 급해갖고.
이 완, 이게 내 길이다.
아, 이거 어떻게 안 되나?
월풍처럼 휩쓴다.
일단 지뢰 한번 밟고.
용기사가 너희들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것이다.
아, 까비. 아, 내가 죽은 게 좀 크다.
치유, 희망.
이거 근데 정크랫이 안 막으면 안 돼요.
내 목적을 이루지.
내 요새를 파괴. 아주 극심한 고통을 선사해야겠군.
보통 정크랫이 딜을 담당하고 있어서.
순식간에 끝내지.
너에게 특성을 내리겠다.
그 정도면 됐다. 일단은.
분신참. 어? 방패 날라온다 그러다.
이게 내 길이다.
네, 고기가 아직 황금 빠따가 아니라는 게 아직 다행입니다. 백삼십이니까 아직 이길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해요.
와리니시티야.
아, 이거 너무 다 와갖고 <laughs> 티가 너무 나잖아.
나는 어둠 속의 검.
아마 여섯 시 갔을 겁니다. 뭔데 이렇게 빨라? 광신?
회복됐다.
<laughs> 내가 다 먹네.
머지않아 신단이 활성화될 것이다. 차지할 준비를 해라.
난 도살자만 본다.
놈들이 우리 요새를 파괴했다.
루시우, 루시우. 아오. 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, 여기서.
태양과 달의 힘을 차지해라. 이 저주받을 세계에 종지부를 찍어라.
왜냐면 top에 피닉스가 먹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아쉽네. 그냥 뒷라인 볼걸. 괜히 뭐 도살자 본다고, 어?
내 길이다.
아, 좀 안일했고요.
죽음을
아호가.
얘는 바리안 없으면은 못 잡아요. 밟으면은 이제 용을 탈 수가 있겠죠. 잘 비볐다.
난 이 세계를 구하려 했건만 이제 불태울 수밖에 없구나.
bottom으로 가겠습니다.
유죄.
<laughs> 마, 용기사 세다잉.
훌륭한 일격이다.
네, 분투 갔어요.
훌륭한
분투 아까 쏘는 걸 봤어요. 붙지마, 붙지마, 붙지마. 아니야, 붙지마, 붙지마.
성첸타.
용기사에다 쓰니까 안 보여.
잘했다, 나의 친구.
더블유가.
음, 알차게 썼어요.
그 힘은 너의 것이 아니야.
특성을 선택한 걸 허하노라.
가고 있다.
요거는 뭐 살아있는 무기.
네 실력을 보여.
쌍검이랑 도살자랑 라인전 하면요? 도살자가 이기지 않나요? 아, 근데 레벨을 맞춰놔가지고 좀 힘드네.
그러지. 치유 고맙.
뭐 간 거야? 어어?
부족하군.
야, 진짜 도살자 왜 이렇게 쓸모없냐?
이 침침한 눈으로도 자네의 실력이 보여.
어, 살렸어.
준비해라, 영웅들.
와, 이거를, 이걸 겐지역으로 가?
신단이 곧 다시 활성화될 것이다.
자네가 싸우는 모습은 참으로 놀라.
오, 이연킬.
오, 대단한데? 왜 핵 아니야?
회복됐다.
학살의 시작.
토! 마다, 마다!
내 남편은 죽었다. 이 왕국에 그의 힘을 다시 일깨워줘.
내 검은
토! 차! 자, 팔 킬 했습니다. 팔 킬 맞추신 분한테 구독권 선물해드릴게요.
찬란한 빛에 고개를 숙여라. 아니면 개가 되거나.
지지. Good, good. 오, 학력평가 엠브이피.